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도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가고, 예, 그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원달러, 달러 지수는 이제 약세를 보이고 있고 호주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외환시장, 국제금융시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원달러 약보합 수준에 거래되었습니다. 1195원 90전 정도. 전일 종가 대비 비슷합니다. 전일 종가가 1196원 10전에 끝났거든요. 예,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강세를 보이고 달러 지수 많이 떨어진데도 불구하고 지금 원달러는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미국의 신규 부양책 기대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술주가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또다시 나스닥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다우하고 S&P도 이제 올랐는데요. 다우는 0.43% 올랐습니다. 주가 상승으로 미국채 수익률 올랐고 달러 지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달러가 왕자 자리를 갖다가 내주는 것이 아니야 하는 그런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달러엔이 105엔 초반대로 밀렸고요. 유로 달러가 1.175 달러로, 와우, 진짜 많이 올랐죠. 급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유로 회복기금 합의 이후 계속 유로는 지금 유로 달러는 고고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이기 때문에 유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다우가 0.43, 나스닥 1.67, S&P가 0.74% 정도 올랐습니다. 보시면은 달러 약세도 아마 도움이 안 되겠습니까? 미국 증시 상승에 외국 자본들이 미국 증시로 들어오면서 다우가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스티븐, 미국의 추가 재정 부양책에 대한 어떤 기대가 지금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장 끝나고 뉴욕 시장 장 끝나고 아마 백악관과 함께 마련한 1조 달러 규모 코로나19 지원 패키지를 발표했고 민주당과 협상이 남아있다, 이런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전일 백악관과 공화당이 약 1조 달러 규모의 추가 부양책 합의했다, 이제 공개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나라 시장에는 영향을 주었습니다. 어저께 제가 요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제 기업들 실적 발표에 촉각을 기울이는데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존이 또 실적 전망치를 갖다가 상향 조정하면서 아마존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는 미국 쪽에서는 조금 이제 줄어드는 그런 모습인데, 홍콩 식당 실내 영업 금지하는 등 세계 각지에 또 봉쇄를 다시 강화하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버트 오브라이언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최근에 오브라이언 보좌관 옆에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코로나 문제가 있는 가운데, 미국 미중 갈등이 있는 가운데 우리 미국 증시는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7,000선은 지금 강한 저항선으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달러 지수, 달러 가치 폭락을 했습니다. 달러 인덱스 2년 만에 최저치로 기록을 했고, 엔화 스위스 프랑 안전통화로 이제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6월 내구재 수주 실적이 7.3% 증가했습니다. 시장 전망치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공화당이 자꾸 이제 부양책을 하니까 공화당이 1조 달러 규모 부양책 제시했죠. 이런 또 독일 쪽의 기업 환경지수가 좋게 나왔습니다. 따라서 유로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골드만삭스는 달러 약세가 기조 전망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통화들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파운드가 많이 올랐대. 0.68% 올랐고요. 호주 달러가 0.58, 그 다음에 뉴질랜드 달러 0.53, 캐나다 달러 한번 보겠습니다. 캐나다 달러도 0.39% 상승을 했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뭐 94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 다음 레벨이 이제 92 레벨까지 보이는 어떤 93에 잠시 조금 저항선이 있고, 조금 얕은 저항선이 있고, 밑에 이제 92, 이현의 92의 지지선, 93의 1차 지지선, 92의 2차 지지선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 약세는 원달러 하락 요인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역외 시장에서 달러 위안화 7위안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워낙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지금 어저께 아시아 통화들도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 우리 원화도 강세를 보였고요. 또 위안화도 자기 혼자 7위안 위에 있기가 뭘 한 모양이에요. 7위안 밑으로 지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코스피 미중 갈등에도 불구하고 미국 공화당의 부양책 관련 발표 이후 코스피는 상승을 했습니다. 기관 외국인들이 지금 달러 약세 영향으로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모양입니다. 외국인 순매수를 했습니다. 우리 문 대통령이 수출 감소 둔화가 다행이다. 3분기 경제 반등 전망한다. 이런 우리 국내 소식이 있었고, 인텔 실적 발표 반사에게 삼성 주가가 뭐 2.6% 급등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뭐 장 초반에는 1% 이상 올랐죠. 오르다가 조금 상승폭을 반납하면 0.79% 올랐는데요.
2200선 뭐 계속 코스피 강세 추세는 지금 현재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외국인이 2100억 정도 순매수를, 외국인은 순매수를 했습니다. 예, 기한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원달러는 1196원 10전에 마무리를 했는데, 보시면 원달러는 1110 마무리했는데, 자, 계속 달러가 워낙 약세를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달러도 월말 네고장 등으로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잘 버틴다는 그런 평가들이 있습니다. 원달러가 1190원대는 유지되면서 이제 반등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 일단 월말 네고장, 그 다음에 달러 지수 하락 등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유로 강세 지속되고 있죠. 뭐 아시아 통화들 강세, 또 국내 증시 상승 등 여러가지 원달러 하락을 압박하는 그런 요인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원달러 오늘도 약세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지금 초반에서 계속 공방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장중 변동성 휴가철이죠. 또 휴가철이고 이제 장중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투기 거래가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중에 적은 거래량으로 높은 변동성이 예상이 됩니다. 차트 보시면은 일단 이 부분에서는 지지가 뭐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요 지지선이 굉장히 두터워요. 이 부분에. 따라서 월말 네고장에도 불구하고 1190원은 지지될 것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호주 달러가, 호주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점으로 신규 확진자가 최고 기록을 이제 갱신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몸이 아픈데도 직장 계속 나간다면 6주간 외출 제한 조치가 더 연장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했는데요. 자, 호주 달러 보시면은 0.71 넘어섰습니다. 그 다음 이제 큰 지지선이 0.75에 있거든요. 조금 더 강세 분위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호주 달러. 호주 달러 원화 보겠습니다. 호주 달러 원화 보시면은 많이 올랐죠. 계속 지금 840원대에서 조정을 조금 받은 이후 다시 또 반등을 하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제 860원까지 저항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870선, 그 다음에 이제 880선 이런 식으로 지금 위쪽에 저항선들이 있습니다. 뭐 차트 모양은 좀 더 올라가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조정 받기를, 하락 조정 받기를 이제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워낙 달러 지수가 약세기 때문에 이런 통화들, 뭐 호주 달러, 뉴질랜드 달러, 캐나다 통화, 유로, 우리 유학생들이 많은 지금 통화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우리 심리적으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금 가격, 비트코인도 지금 10,000달러를 넘었다는 뉴스가 들어왔습니다. 국제금 가격 1940달러 진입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뭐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미국 증시도 오르고 금 가격도 오르고 뭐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 보이고 있고, 뭐 금 조만간 뭐 2000달러를 볼 가능성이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조금 조심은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제금융시장 그리고 서울 외환시장 원달러 전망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